저는 올해 91세 현역 의사 오영철입니다. 제가 70대 초반이었을 때의 일입니다. 명절에 손녀가 우리 집에 왔을 때였죠. 오랜만에 보는 손녀가 너무 반가워 번쩍 들어 품에 안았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5살 난 제 손녀가 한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할아버지한테서 냄새나!
의사인 제가 제 몸에서 냄새가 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그날 손녀의 그 말이 계기가 되어 그날부터 저는 노인 냄새의 원인과 해결책에 대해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노인들의 위생관리와 장수 비결에 관한 데이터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관련 자료를 찾아보고 연구 성과들을 확인해 본 결과 제 몸에서 나는 주범은 노네랄이라는 물질이었습니다. 40대부터 서서히 증가하는 이 지방산 화합물은 단순한 냄새 문제가 아닙니다. 노네날 수치가 높은 노인일수록 면역력 저하와 각종 질환이 증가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발견이 있었습니다. 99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노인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특정 신체 부위를 반드시 깨끗이 씻는 습관이었습니다. 이런 습관은 단순히 냄새를 제거하는 것을 넘어 전신 건강과 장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노네날은 더 많이 생성되지만 제가 알려주는 부위를 제대로 관리한다면 99세가 되어도 병원 한 번 가지 않고 노인 냄새 없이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제가 60년 의학 경험을 통해 발견한 그 비밀의 신체 부위 4곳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본 후 여러분의 건강관리법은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먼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님의 나이를 알 수는 없지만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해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많을수록 이 관리법의 효과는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거기다 비용도 들지 않습니다. 안 할 이유가 없지요. 이제 제가 평생 연구하고 실천해온 4가지 부위 관리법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노인이 건강하고 장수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깨끗하게 씻고 관리하는 습관이 필수입니다. 특히 발, 사타구니, 겨드랑이, 코와 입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세균과 독소가 쌓이고 면역력이 약해져 각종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중에 가장 먼저 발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60년 넘게 수많은 환자를 진료해 오면서 가장 놀라운 발견은 건강한 노인들이 모두 발 관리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인다는 점이었습니다. 여러분, 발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발에는 7,000개 이상의 신경말단과 26개의 뼈, 19개의 근육이 있으며 이는 우리 몸 전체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발바닥에는 주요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가 분포해 있어 발 건강이 악화되면 심장, 간, 신장 등 내장 기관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지난달 진료실에 오신 78세 김명순 할머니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제가 발무좀과 가려움증으로 5년째 고생하고 있어요. 밤에는 가려움 때문에 잠도 못 자고 이제는 걷는 것도 힘들어요. 발에서 나는 냄새 때문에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두렵습니다. 진찰해보니 발가락 사이가 하얗게 불어있고 각질이 심하게 일어나 있었습니다. 또 다른 환자인 82세 박정호 할아버지도 비슷한 문제로 오셨는데 발바닥 통증과 무릎 관절염으로 10년째 고생 중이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3분도 서 있지 못했어요. 가족들과 함께 산책도 못 가고 집에만 있으니 우울증까지 생겼습니다. 선생님, 저 다시 걸을 수 있을까요? 두 분 모두 발의 혈액순환이 매우 좋지 않은 상태였죠. 이런 환자들을 수십 년간 치료하면서 저는 특별한 발 관리법을 개발했습니다. 이 방법은 단순히 병을 치료하는 것을 넘어 노인 냄새의 주범인 노네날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온몸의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되어 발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두 환자에게 제가 권고한 발 관리법을 한번 들어보세요. 첫째, 매일 저녁 따뜻한 물에 20분간 발을 담그세요. 물에 소금 한 스푼을 넣어 족욕을 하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발의 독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합니다. 저도 매일 밤 이 방법으로 발을 관리합니다. 둘째, 발가락 사이를 포함한 모든 부위를 깨끗이 씻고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특히 발가락 사이는 무좀의 온상이 되므로 드라이어를 사용해 완전히 말리세요. 박정호 할아버지는 처음에 이 방법이 귀찮다고 하셨지만 저는 강하게 이 습관의 중요성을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6개월 후 재진 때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발 통증이 크게 줄었고 이제는 하루 30분씩 걷기 운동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셋째, 저는 모든 노인 환자들에게 발 마사지를 하루에 5분씩 하도록 처방합니다. 취침 전 발바닥을 마사지하며 경혈점을 자극하면 전신 건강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일주일에 한 번 발각질을 제거하고 보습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제 60년 경험에 의하면 발의 건조함이 균열과 감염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이 방법으로 치료한 김영순 할머니로부터 3개월 뒤 기쁜 전화를 받았습니다. 선생님, 무좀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발냄새도 없어졌고 이제는 손자들과 함께 공원을 산책할 수 있게 되었어요. 할머니 목소리에서 눈물이 느껴졌습니다. 발은 우리 몸의 기초입니다. 동양의학에서는 발이 땅에서 멀어지면 병이 시작된다는 오래된 명언이 있습니다. 미국 족부의학협회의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87%가 발 관련 문제를 경험하지만 정기적인 발 관리를 통해 80%의 발 질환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히포크라테스는 건강의 열쇠는 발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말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발도 중요하지만 두 번째로 중요한 부위가 있습니다. 발 관리에 이어 두 번째로 중요한 신체 부위는 바로 겨드랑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놀라실 수 있지만 겨드랑이는 노인 건강과 노네날 관리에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의학적으로 겨드랑이에는 수많은 땀샘과 림프절이 모여 있어 노폐물 배출에 중요한 통로입니다. 특히 노년기에 발생하는 노네날은 주로 겨드랑이와 같은 피지선이 많은 부위에서 집중적으로 발생합니다. 제가 손녀를 안았을 때 냄새난다고 했던 그 주범이 바로 이 노네날입니다. 물론 다른 원인도 있을 수 있지만 그중 노네날이 가장 중요한 원인이라는 것이지요. 제 진료실에 오셨던 75세 이명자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처음 만났을 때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어요. 의사 선생님, 아무리 목욕을 해도 제 몸에서 나는 냄새가 사라지지 않아요. 손자들이 안아주려 하지 않고 버스에서는 사람들이 자리를 피해요. 우울증 약을 먹기 시작했는데 선생님, 저는 이제 살고 싶지 않습니다. 진찰해보니 겨드랑이 부위가 하얗게 변색되어 있고 피부가 건조한 상태였습니다. 노네날 농도가 매우 높았고 이는 앞서 말씀드린 발의 혈액순환 저하와도 밀접한 연관이 있었습니다. 또 한 분, 81세 최광식 할아버지는 겨드랑이 부위의 가려움과 붉은 발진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선생님, 겨드랑이 부위가 항상 가렵고 피부가 붉어져요.
땀이 나면 냄새가 심해져서 사람들을 만나기 두렵습니다. 옷도 몇 번 입지 못하고 버려야 해요. 이런 환자들을 치료하면서 저는 겨드랑이 관리의 중요성을 더욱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최할아버지, 겨드랑이는 단순히 냄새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곳의 건강이 전신 건강과 직결됩니다. 라고 설명해 드렸어요. 그리고 저는 할아버지에게 겨드랑이 관리법을 처방했습니다. 이 방법은 수십 년간의 경험을 통해 개발한 것으로 노네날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겨드랑이 건강을 회복시키는데 탁월합니다. 첫째, 겨드랑이를 매일 중성 비누로 깨끗이 씻되 너무 강하게 문지르지 마세요. 최할아버지에게는 특별히 녹차 성분이 함유된 약산성 비누를 사용하도록 권했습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노네날 분해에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명자 할머니는 처음에 그런 거 해도 소용없을 거예요 라며 회의적이었지만 저는 할머니를 설득했습니다. 할머니, 제 60년 의료 경험을 믿어보세요. 이 방법으로 수많은 환자들이 개선되었습니다. 둘째, 씻은 후에는 완전히 건조시키고 베이킹소다를 소량 바르도록 처방했습니다. 베이킹소다는 피부를 안정화시켜 노네날 생성을 억제합니다. 저 자신도 매일 아침 이 방법으로 겨드랑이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셋째, 면 소재의 통풍이 잘 되는 옷을 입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최할아버지는 합성섬유 셔츠만 입고 계셨는데 제가 천연 소재로 바꾸도록 권고했더니 피부 자극이 크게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넷째, 앞에서 말씀드린 발 관리와 함께 겨드랑이 관리를 병행하도록 처방했습니다. 두 부위는 서로 연결되어 있어 함께 관리할 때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이명자 할머니는 2개월 후 진료실에 다시 오셨는데 표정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눈빛이 생기 있고 미소를 띠고 계셨어요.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몸 냄새가 현저히 줄었어요. 지난주에는 손자가 할머니 좋은 향기가 나요라고 말하며 안아주었어요. 제 인생이 다시 시작된 것 같아요. 최광식 할아버지도 4개월 후 놀라운 변화를 보였습니다. 겨드랑이 습진이 개선되고 가려움증이 사라졌습니다. 할아버지는 이제 자신감을 갖고 노인대학에 등록했다고 자랑하셨습니다. 선생님, 이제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선생님이 알려주신 관리법을 실천하고 있어요. 겨드랑이는 노네날이 집중적으로 발생하는 부위이며 발 관리와 함께할 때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일본 도쿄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노네날은 피부 세정과 pH 관리만으로도 64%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건강은 숨은 곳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옛 속담처럼 겨드랑이 관리는 보이지 않는 건강의 열쇠입니다. 제 60년 의료 경험을 통해 청결은 약보다 강하다라는 진리를 발견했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중요한 부위로 넘어가 볼까요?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기를 꺼리지만 건강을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부위가 있습니다. 바로 사타구니와 생식기 주변인데요. 의학적으로 이 부위는 피부 주름이 많고 항상 습하며 산소 공급이 제한되어 세균이 번식하기 가장 좋은 환경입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면역력이 약해지는데 이 시기에 용변 후 제대로 씻지 않는 습관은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제 진료실에 79세 정순이 할머니가 오셨을 때가 기억납니다. 할머니는 창피함에 얼굴을 붉히며 조심스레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소변을 볼 때마다 따갑고 가려움증이 심해요. 요실금도 있어서 속옷이 항상 습하고 냄새 때문에 사람들 만나기가 두려워요. 발 관리도 열심히 했는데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이 나이에 이런 문제로 병원 다니는 게 너무 창피합니다. 이는 불충분한 위생관리가 원인이었죠. 할머니, 창피해하지 마세요. 이런 증상은 할머니만 그런 게 아니에요. 매우 흔합니다. 적절한 관리만 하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어요. 라고 위로해 드렸습니다. 또 다른 환자인 85세 김철수 할아버지도 비슷한 문제로 진료를 받으러 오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용변 후 제대로 씻기가 힘들어 항상 불편해요. 항문 주변이 가렵고 붓기도 하며 만성변비까지 있어 더 힘듭니다. 처음에는 3분도 앉아있기 힘들었어요. 선생님, 제 남은 생애를 이런 고통 속에서 보내야 할까요? 저는 두 환자에게 60년 의료 경험을 바탕으로 개발한 특별한 관리법을 처방했습니다. 김 할아버지, 이 부위는 나이가 들수록 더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제가 처방하는 방법을 따라해 보세요. 첫째, 하루에 한 번 15분간 좌욕을 하도록 권했습니다. 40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천일염이나 베이킹소다를 한 스푼 넣어 좌욕하면 사타구니와 생식기 주변의 세균을 제거하고 노네날을 씻어내는 데 효과적입니다. 정순이 할머니는 처음에 그런 게 효과가 있을까요? 라고 의문을 표하셨지만 저는 제 평생 의료 현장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특히 요로감염 예방에 탁월해요. 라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둘째, 용변 후에는 반드시 미지근한 물로 씻거나 비데를 사용하도록 강조했습니다. 화장지만으로는 충분한 세정이 어렵다는 점을 환자들에게 자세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저도 80세가 넘어서야 비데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지금은 집에 반드시 설치해 두고 사용하고 있어요. 라고 제 경험을 나누며 김 할아버지를 설득했습니다. 셋째, 샤워할 때는 약산성 비누를 사용해 부드럽게 씻고 반드시 보습제나 바세린을 얇게 바르도록 처방했습니다. 특히 알로에 함유 보습제를 추천했는데 이는 제가 수년간의 경험을 통해 가장 효과적이라고 판단한 방법입니다. 넷째, 면 속옷을 자주 교체하고 통풍이 잘 되는 느슨한 옷을 입도록 권고했습니다. 저는 모든 노인 환자들에게 하루에 적어도 한 번은 속옷을 교체하도록 강조합니다. 정 할머니, 속옷은 제2의 피부와 같습니다. 깨끗한 면 속옷으로 자주 갈아입는 것이 약보다 더 중요합니다. 3개월 후 정순이 할머니가 진료실에 환하게 웃으며 들어오셨습니다. 놀랍게도 요로 감염이 완전히 사라졌고 가려움증도 없어졌다고 합니다. 선생님, 이제 외출도 자신 있게 할 수 있고 지난주에는 손녀와 함께 여행도 다녀왔어요. 좌욕이 이렇게 효과가 있을 줄 몰랐어요. 김철수 할아버지는 5개월 후 재진 때 항문 주변 피부염이 치유되고 변비도 개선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제는 불편함 없이 일상생활을 즐기고 있으며 놀랍게도 노인정에서 건강관리법을 다른 노인들에게 알려주고 있다고 합니다. 선생님, 제 인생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기대됩니다. 노인정 친구들도 제가 알려준 방법으로 좌욕을 시작했는데 모두 효과를 보고 있어요. 사타구니와 생식기 주변은 가장 습하고 세균 번식이 활발한 곳이지만 노인들이 가장 관리하기 어려워하는 부위입니다. 미국 노인의학회 연구에 따르면 이 부위의 적절한 위생관리는 요로 감염을 75% 감소시키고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사타구니와 생식기 주변의 청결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전체 건강의 핵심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부끄러움은 잠시지만 건강은 영원합니다.
이제 네 번째로 중요한 부위인 코와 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놀랍게도 이 부위는 많은 노인들이 간과하는 곳이지만 건강한 노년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의학적으로 코 내부에는 5만여 개의 세균이 서식하고 입속에는 6억 개 이상의 세균이 존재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에는 타액 분비가 30% 이상 감소하여 구강 세균이 급증하고 코 점막의 면역력도 약화됩니다. 제 진료실에 오신 76세 박영자 할머니의 사례가 기억납니다. 할머니는 처음 만났을 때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입에서 나는 냄새 때문에 손주들에게 뽀뽀하려고 해도 싫다고 피해요. 양치질을 하루에 3번 해도 소용없고 만성 비염으로 코가 항상 막혀 있어요. 알러지 비염도 있어서 밤에 호흡이 힘들어요. 선생님, 제가 무슨 병에 걸린 걸까요? 박 할머니를 진찰해보니 구강 내 치주염이 있었고 코 점막이 매우 건조한 상태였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앞서 설명해드린 노네날 냄새가 코와 입에서도 발생한다는 사실입니다. 할머니, 코와 입은 외부 세계와 우리 몸을 연결하는 관문입니다. 이곳의 건강이 전신 건강과 직결됩니다. 라고 설명해 드렸어요. 또 다른 환자인 83세 이상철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 입냄새와 코 건조함 때문에 대화하기가 불편해요. 발, 겨드랑이, 사타구니도 관리했는데 왜 여전히 불편한지 모르겠어요. 음식 맛도 못 느끼고 최근에는 폐렴으로 입원까지 했어요. 선생님, 이제 포기하는 게 나을까요? 저는 두 환자에게 제가 개발한 코와 입 관리법을 처방했습니다. 할아버지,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코와 입 관리는 발, 겨드랑이, 사타구니 관리만큼 중요합니다. 제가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하루에 2번 생리식염수 코를 세척하도록 권했습니다. 0.9% 식염수를 사용한 코 세척은 코 점막을 정화하고 알러지 물질을 제거하는 데 탁월합니다. 요즘에는 분말로 된 세정제가 있어 물에 타서 사용하면 아주 편합니다. 저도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이 방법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박영자 할머니는 처음에 코 안쪽을 물로 씻는다고요? 그게 가능한가요? 라고 의아해 하셨지만 제가 직접 시범을 보여드리니 이해하셨습니다. 둘째, 일반 칫솔질 외에 혀 클리너로 하루에 한 번 혀를 청소하도록 처방했습니다. 제 경험에 따르면 구취의 80%가 혀 표면의 세균에서 발생합니다.
이 할아버지에게 특별히 강조했던 부분입니다. 할아버지, 혀 클리닝은 입냄새 제거의 핵심입니다. 제 평생 연구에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였어요. 셋째, 취침 전 입안을 식초물이나 소금물로 가글하도록 권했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사과 식초를 물에 1대 10으로 희석하여 사용하도록 추천합니다. 이 방법은 구강 내 세균을 감소시키고 노네날을 제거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넷째, 발 겨드랑이, 사타구니 관리와 함께 코와 입 관리를 통합적으로 실천하도록 강조했습니다. 저의 관리법은 이내 부위의 균형 잡힌 관리를 통해 전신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네 개 부위는 서로 연결된 하나의 시스템입니다. 하나라도 소홀히 하면 전체 건강이 무너집니다. 박영자 할머니는 2개월 후 진료실에 다시 오셨는데 완전히 달라진 모습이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입 냄새가 사라졌어요. 비염 증상도 크게 개선되었고요. 이제 손주들이 할머니 뽀뽀가 향기롭다고 해요. 할머니의 행복한 표정을 보며 저 역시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상철 할아버지는 3개월 후 놀라운 변화를 보고했습니다. 음식 맛을 다시 느끼기 시작했고 폐렴 재발 없이 건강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코 세척이 이렇게 효과가 있을 줄 몰랐어요. 이제는 노인대학에서 합창단 활동까지 시작했어요. 목소리도 좋아졌다고 다들 놀라워해요. 코와 입은 외부 세계와 우리 몸을 연결하는 관문이며 다른 신체 부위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구강 및 비강 위생은 전신 염증 지표를 40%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깨끗한 숨결은 건강한 삶의 지표라는 명언처럼 코와 입 관리는 전체 건강 시스템의 완성입니다. 히포크라테스는 모든 질병은 입에서 시작된다고 했는데 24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말입니다. 지금까지 네 가지 중요한 신체 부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지식이 실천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는 이 네 부위의 관리를 어떻게 평생 습관으로 만들 수 있는지 실천 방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내용입니다. 발, 겨드랑이, 사타구니, 코와 입, 이 부위들을 제대로 관리하면 노네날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전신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60년 의료 경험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바로 지속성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꾸준함이죠. 아무리 좋은 관리법도 꾸준히 실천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77세 강명숙 할머니는 제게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선생님, 처음에는 알려주신 네 군데 관리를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니 귀찮아져서 다시 예전처럼 돌아갔어요. 매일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선생님, 제가 실천하기 쉬운 방법은 없을까요? 이런 고민은 강 할머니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환자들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건강관리의 가장 큰 장벽입니다. 강 할머니, 저도 처음에는 똑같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제 자신과 환자들을 위해 특별한 습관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제가 수십 년간의 연구와 개인적 경험을 통해 개발한 습관화 시스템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건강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눈에 잘 보이는 곳에 붙이세요. 저는 강 할머니에게 욕실 거울에 부착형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매일 확인하도록 권했습니다. 할머니, 보이는 곳에 체크리스트가 있으면 잊지 않고 실천하게 됩니다. 한 달이 지난 다음에 체크되지 않은 날이 있으면 다시 반성하게 되고 다음 달에는 더욱 주의하게 되죠. 이렇게 6개월, 1년을 실천하고 반성하고 또다시 마음을 다잡는 겁니다. 왜 그래야 하지요? 내가 건강하기 위해서입니다. 저도 91세인 지금까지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어요. 둘째, 최소 실천 원칙을 세우세요. 아무리 힘들고 바빠도 반드시 해야 할 최소한의 관리법을 정해두는 것입니다. 컨디션이 좋지 않은 날에도 할 수 있는 간소화된 관리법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사정이 생겨 족욕을 못한다면 대신 발바닥 마사지만이라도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습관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셋째, 주간 집중 관리일을 정하세요. 저는 모든 환자들에게 일주일에 하루는 내 부위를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날로 지정하도록 추천합니다. 제 경우는 매주 일요일을 집중 관리일로 정했습니다. 이날은 좌욕, 발 족욕, 구강 특별관리 등을 더 시간을 들여 실천합니다. 이 방법을 강 할머니에게 알려드렸더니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넷째, 짝꿍 시스템을 활용하세요. 윤종필 할아버지에게는 특히 이 방법이 효과적이었습니다. 배우자나 친구와 함께 관리하도록 권했더니 서로 격려하고 확인해주는 과정에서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할아버지, 아내와 함께 관리하면 서로 잊지 않게 도와줄 수 있어요. 건강관리는 혼자보다 함께할 때 더 효과적입니다. 강명숙 할머니는 체크리스트와 최소 실천 원칙을 6개월간 적용한 결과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진료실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이제는 습관이 되어서 안 하면 오히려 찝찝해요. 체크리스트를 보는 것이 하루의 즐거움이 되었어요. 빈 공간으로 되어 있는 날이 없으면 일주일이 기분 좋아요. 윤종필 할아버지는 아내와 함께하는 짝꿍 시스템을 통해 1년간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몸 상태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제는 동네 경로당에서 건강 습관 강의까지 하고 있답니다. 모두 선생님 덕분이에요. 습관의 힘은 기적과도 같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우리는 우리가 반복적으로 하는 것의 결과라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건강은 한 번의 대대적인 관리가 아닌 일상의 작은 실천이 모여 이루어집니다. 미국 스탠포드 대학의 습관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습관이 정착되기까지 평균 66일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두 달이 조금 넘는 기간입니다. 이 기간을 넘기면 습관은 자동화되어 큰 노력 없이도 지속됩니다. 제가 60년 의료 현장에서 만난 가장 건강했던 99세 김만덕 할아버지는 항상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청결은 약보다 강하고 습관은 의사보다 믿음직하다. 저는 모든 환자들에게 이렇게 강조합니다. 오늘 하루가 아닌 평생을 위한 습관을 만드세요. 발, 겨드랑이, 사타구니, 코와 입, 이내 부위의 통합적이고 꾸준한 관리가 병원 없는 건강한 노년의 비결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그래도 가슴에 와닿지 않는다면 영상을 뒤로 돌려 꾸준하게 할 수 있는 방안 부분이라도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의 핵심 부분입니다. 당신의 건강한 100세 생일을 함께 축하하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건강한 노년을 위한 또 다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